국민의힘 당직자들도 사퇴한다. 선거대책위원회 본부장들도 사퇴한다. 완전히 원점에서 다시 출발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 같은데.
윤석열 후보하고 아마 김종인 위원장이 상의를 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것을 뭐 패싱으로 생각하지는 않고요.
예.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좀 메시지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메시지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준 게 아닐까라는 측면이 됩니다. 그래서 어제 큰 절을 하는 것도 그렇고 일정을 전면 중단하는 것도 그런 측면에서 일종의 좀 충격요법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이준석 대표가 지금 상황에 대해서 본인도 분명히 여러 가지 원인에 대해서 책임이 있거든요. 전부 다 뭐 전략이 잘못되었고 선대위가 잘못되었다, 지금 이렇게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이런 내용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는 내부 지지자들은 굉장히 비판적인데 그런 얘기들에 대한 자성의 목소리가 없는 것이
윤석열 후보가 아직은 훈련이 덜 됐다거나 원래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라거나 아마 이런 이미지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 하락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민주당에서 일일 일망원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 말실수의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철학의 부재, 빈 곳을 나타나고 있는 거죠. 지금 윤석열 후보가 그동안 포장되었던 공정과 정의의 이미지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분이 갖고 계신 것은 특권층의 이미지다. 저는 대표적으로 얘기가 언론에 대해서 메이저 언론 아니면 상대도 하지 않겠다. 저는 그런 기본적인 사고방식들이 무장 해제된 상태에서 질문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것이 국민들로 하여금 아, 이 사람이 정말 나라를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회의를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지예 씨가 단순히 여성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또 하나의 청년 정치인으로서 중요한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기성 정치인들을 비판할 때 철새 정치를 대표적으로 비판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의 모습이 과연 철새 정치가 아닌지, 또 그리고 이렇게 오락가락 언제부터 저렇게 정권 교체에 목이 메어서 활동했던 사람인지에 대해서 의구심을 좀 지우지 않을 수 없고요. 그리고 신지예 씨를 영입한 것은 김한길 전 의원 아니겠습니까? 이준석 대표뿐만 아니라 새시대 위원장인 김한길 전 의원도 책임을 져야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일부 여론조사에서는 10%가 넘는다. 후보 단일화는 불가피해 보인다. 민주당도 그렇게 판단합니까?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단일화가 될 것으로 보는 편입니다.
예.
윤석열 후보 쪽에서 이 흐름을 바꾸지 못한다면 다급해질 것이고 결국 안철수 후보에게 여러 가지 더 많은 양보를 할 수밖에 없고 단일화가 될 것으로 보는 편입니다.
예.
지금 윤석열 후보 지지율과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같이 가서 시너지를 내야만 최대 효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마 단일화 얘기를 섣불리 꺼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좀 솔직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는 게 정권 교체라면 빨리 단일화에 대해서 협상도 하고 어떤 것이 정권 교체 후에 만들어갈 정부인지에 대한 생각도 국민들한테 밝히시는 것이 정치를 하는 전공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안철수 후보도 이제 정치를 2012년에 등판해서 10년을 했습니다. 저런 모호한 화법과 단일화 얘기만 나오면 뭐 앙시앙 레지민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본인도 벌써 10년을 이 정치판에 몸담고 있는 사람입니다. 구체제의 사람이 틀림없거든요. 더 이상 저런 말들이 국민들에게 호소력 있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선대위 문제가 아니고 후보 문제인데 왜 후보를 바꾸는 게 아니라 선대위를 해체하는 거죠?
이게 당원과 국민들이 뽑았는데 단순히 변화하는 지지율 때문에 뭐 후보 교체를 한다 이런 것은 뭐 법률적으로나 여러 가지 정치적 우리 관행으로나 사실상 불가능한 얘기죠.
알겠습니다.